이 여자 여기 왜 누워있어?
어? 누나 머리 괜찮아요? 어떻게 상처도 하나 안 남냐?
저기 누구야? 나 어디서 데리고 왔어?
스톱. 넘어간다.
역시 등장이 요란해.
뭐야 이거? 이거 다 사기였어? 당신들 사기단이야?
사기단이라니. 굳이 말하자면 조작단이라고나 할까?
조작이나 사기나 사랑이 장난이야? 사람 마음이 우습게 보여?
우린 사랑에 빠진 가련한 영혼들에게 길을 열어줄 뿐이야. 등급 나눠 호텔 커피숍을 밀어넣는 것보다 훨씬 인간적이지 않아?
인간적 좋아하시네.